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얼음꽃 채널의 아이스 뚱입니다.
네, 저는 뚱이.
저는 뚱삼입니다.
네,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지금 아직 뭐죠? 인사를 하지 못한 뚱 1위에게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뚱1이 뭐였더라? 아, 이렇게 하고 여기 가면 딱 이렇게. 어차피 다 갈 거니까.
그 벌레. 저 낙엽이 벌레야. 아닌가?
뚱삼아.
뚱일이거든.
뚱이 받아라. 뚱이 뚱이. 안 받네. 안 받는데요?
어떡해, 우리 영상 망했음.
네, 그럼 여러분 다음 <laughs> 시간에 만나요. <laughs> 아, 진짜 좀 받아라.
여보세요. 수빈.
아, 야, 수빈이 언니잖아.
죄송해요. 지금 본명 공개를 했네요. 뚱이리 언니가 받았는데요. 뚱이리 언니 개 무서워가지고 저 끊었어요.
다시 전화해.
수빈이 언니, 최대한 예쁜 목소리로. 수빈이, 아, 네가 해봐.
알았어, 내가 전화할게. 제가 한번 전화를 해보겠습니다. 아까는 죄송하였습니다.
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.
다시 한 번 더 전화하겠습니다.
그럼 그 언니 받아서 핸드폰 꺼게 될지도 몰라요. 누구지 건 거야?
왜요?
수빈아!
수빈아!
아, 왜?
야, 우리 지금 방송 중이야.
그래서.
그래서 지금 우리 지금 첫인사 했는데 너 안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너한테 전화한 거야.
지금 너도 인사해.
야, 너희들 어딘데?
나 여기 우리 학교 뒷산.
빨리 인사나 해.
응.
지금 방송 중이라고.
어쩌라고.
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란 말이야.
어쩌라고.
여러분, 뚱이리가 원래 좀 이런 성격이니까 그냥 넘어가세요. 얘가 좀 원래 좀 이래요.
인사 부탁해요.
어쩌라고.
<laughs> 네, 뚱이리의 본명은 어쩌라고였습니다. 그럼 빠이빠이. 네, 여러분. 그런 게 아니라요. 뚱이리 지금 컨디션이 안 좋나봐요. 아까 언니가 전화 받은 거 보니까 지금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?
그러게요. 맞아, 맞아.
막 껌 하나 안 준다고. 야! 뚱이 너 빨리 껌 주라고! 이러면서 막 언니한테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? 네, 그럼 여러분 다음에는 뚱이리의 얼굴까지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 이 영상조차도 보시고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
그러면 바이. 어쩌고 저쩌고. <laughs>